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신내를 보면 DIY 쪽에 해가지고 우리가 범법자는 뭔지는 알겠죠? 법을 어기는 사람이죠. 우리 전기 DIY나 안 그러면 배터리 DIY 할 때 의외적으로 저희가 DIY 하면서 되게 많이 법을 위반을, 근데 알고 위반을 하는 게 아니고 나도 모르게 범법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나 안 그러면 각 카페 같은 데 보면 저기 위법인데 왜 저렇게 하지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설명드리면서 중간중간에 교부제로 준비해 놓은 것들입니다. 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제목입니다. 전기 배터리 DIY, 당신도 범법자인가요? 정말 이 부분은 중요하다 생각해 가지고 몇 번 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우리가 리튬이온, 리튬 인산철 배터리 중에 KC 미인증 제품은 일단 구매하는 것도 그렇고 판매하는 것 다 불법입니다. 불법 아닌 거는 뒤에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한 거는 뒤쪽에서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KC 미인증 받은 것 중에 무조건 불법이 아니고요. 한 개 또는 한 팩, 팩에 대한 정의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이 500W 이하일 경우 KC 안전인증검사 대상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KC 인증검사라면 전파 인증이 있고 안전인증이 있어요. 근데 안전인증이 되게 까다롭거든요. 이 부분에서 500W 이하는 무조건 안전인증검사를 받으셔야 돼요. 받아진 걸 꼭 KC 인증을 찍은 다음에 구매를 해야 돼요. 이 KC 인증이 없으면 다 불법입니다. 자, 근데 우리 시청자들이 500W가 어느 정도 용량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배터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리튬 이온하고 인산철 어느 정도가 됐을 때 500W 이하인지를 설명드릴게요. 배터리 용량 계산할 때는 항상 공칭전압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 공칭전압으로. 리튬이온 1S 같은 경우에는 공칭전압이 보통 3.6V예요. 배터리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3.6V 아니면 3.7V입니다. 그 사이입니다. 계산을 하게 되면 1S일 때, 이는 단일셀일 때 138A 이하일 때 검사 대상이에요. 안전인증검사. 2S 이런 제품 두 개 연결하게 되면 직렬로 2S거든. 그럴 때는 69A 이하는 검사 대상입니다. 우리 3S 같은 경우는 39A 이하는 검사 대상, 4S는 33A 이하 검사 대상이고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건 이 정도죠. 그리고 24V 할 때 7S 같은 경우는 19A 이하는 검사 대상 품목이고, 그 10S 킥보드 같은 경우 10S, 13S 보통 사용하죠. 그럴 때 10S 같은 경우는 13A 이하는 검사 대상입니다. 이 부분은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이하 제품 KC 미인정받으면 무조건 불법입니다. 그러면 이거보다 큰 용량은 어찌 됩니까? 그건 합법이에요. 우리나라가 500W 이하만 KC 안전인정검사요. 그럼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리튬 인산철은 어찌 되냐? 1S는 3.2V가 보통 일반적인 공칭전압이에요. 여기서 1S 같은 경우는 156A 이하 검사 대상이고요. 2S는 78A 이하가 검사 대상, 3S는 52A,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4S 같은 경우는 39A 이하가 검사 대상 품목이에요. 그 리튬 인산철 24V는 19A 이하는 검사 대상 품목입니다. 이 부분을 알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중간중간에서 한 번씩 멘트 날리겠지만 이런 거 상관없는 부분, 이런 부분 안 그러면 나는 그러면 불법으로 제품 구매했네, 이 부분도 뒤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500W 계산하는 방법은 어찌하냐면요. 여기에 500W가 소비 전력이에요. 와트는. 그러면 이제 전류값을 알고 싶으면 전압으로 나누시면 돼요. 그러면 전류값이 나오고요. 500W에다가 전류값을 나누시면 내가 전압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 500W가 어느 정도 용량인지 단순하게 계산해 보시면 어느 정도가 불법인지 합법인지 알 수가 있겠죠, 본인이. 그리고 여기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비보호 배터리는 개인에게 판매하는 건 위법입니다. 사업자 간 판매, 구매는 합법입니다. 단 우리가 수입할 때 자가 사용 용도로 한 팩 및 한 세트는 합법입니다. 수입할 때 그 수입한다는 게 알리 같은 데서 사는 거죠. 그거 비보호 배터리는 개인 간 거래 및 양도하는 것도 위법입니다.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리튬이온 500W 이하는 검사 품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구매할 때 어떻게 되냐? 새 제품이든 중고 제품이든 같습니다. 같기 때문에 이거 같이 설명을 드려요. 리튬이온, 리튬인산철 배터리, 중고 배터리 판매 및 구입할 때 새 제품도 같습니다. 중고하고만 못을 박아놨지만 새 제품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KC 미인정 제품은 배터리 판매 자체가 불법이에요. 단 여기 500W 이하 3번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KC 인증 제품인데 팩 받은 거 분해해가지고 판매하는 건 다 불법입니다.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네이버 카페나 쇼핑몰 같은 데 보면 분해해가지고 분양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분해해가 판매하는 거는 무조건 불법입니다. 분해한 게 아니고 원통으로 구매하셔야 돼요. 중고든 새거든. 그러면 합법이에요. 비보호 배터리는 500W 이하 판매는 불법입니다. 500W 이하가 되면 무조건 불법이에요. 이 부분 알고 있어야 돼요. 구입한 사람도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문의를 해봤습니다. 이 부분은. 근데 뭐 하나 하나 전부 다 단속은 못하겠죠. 보면 카페 및 인터넷에서 분해 및 낱개어 판매하는 거 전부 불법 판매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알고 구매하셔야 돼요. 뭐 카페 몇 군데 보면 중고팩을 가져와가지고 분해해가지고 판매한다는 글이 있거든요. 그거는 불법 판매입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제품이 불법이 되는지. 이 제품 18650 보면 이 제품이 이렇게 KC 인증 마크가 있어요. 합법이에요. 이거는 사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이 제품도 보면 안에 KC 인증 마크가 있죠. 이 제품도 합법입니다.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도 여기는 다 보호회로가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소비자에게. 근데 이런 식으로 삼성 제품인데 보호회로 없잖아요. KC 인증도 없잖아요. 이거는 불법이에요. 그럼 이 배터리 자체가 불법이냐? 아니요. 이 배터리 자체는 또 인증되는 게 우리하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약간 틀립니다. 근데 일반 사람에게는 이 상태에서 판매할 수 없습니다. KC 인증법에 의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중고 배터리 팩 8개, 10개, 20개 그렇게 있는 거는 다 불법이에요. 그렇게 파는 거는. 단 그 총량이 아까 앞에 1번 항에 이야기했지만 용량이 500W가 넘게 되면 합법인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니켈 돼 있죠. 니켈이 전체 다 연결되어 있는 게 한 팩이거든요. 그 니켈 다 쳐져 있는 상태에서 500W가 넘어야 돼요. 그건 합법이 됩니다. 팩이 정의예요. 이런 식으로 이 배터리 같은 경우 한 개씩 팔면 불법인데 이렇게 4개인데 이렇게 동단자 가지고 볼팅으로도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럼 500W가 넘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 볼팅이 안 돼 있고 용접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파는 거는 불법입니다. 우리 보면 이런 식으로 프리머도 어떤 사람들 보면 이거 분해해가지고 판매하든가 안 그러면 용량이 500W 이하로 해가지고 파는 경우 있거든요. 이렇게 파는 것도 불법이에요. 최근에 대기업 배터리 이거 되게 많이 유통이 됐죠. 중고. 이 제품이 이렇게 낱개로 판매하는 건 불법이에요. 이렇게 낱개로 돼 있는 거 불법이고, 이게 합법이 되려면 요게 팩이 돼가지고 이게 동단자에서 볼팅이 됐든가 용접이 돼 있을 경우에는 걔가 총 합이 500W가 넘게 되면 합법이 됩니다. 이게 3S 팩고 이 동단자가 좀 볼팅이 돼 있는 상태에서 파는 거나 용접돼 있는 거 4S든 그렇게 파는 거는 괜찮아요. 중복된 게 설명해서 다 몇 번씩 이야기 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해서 중복되게 설명을 드립니다. 리튬이온, 리튬인산철 팩의 조건이라고 했죠. 팩의 조건. S가 직렬입니다. P가 병렬이고 모두 용접 및 볼트로 연결된 상태입니다. 낱개로 안 그러면 팩만 배터리 18650인 거 분해한 거 이게 100개 있다고 500W 넘게 되면 상관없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니켈이 다 붙어 있는 상태 가지고 그 총합이 500W가 넘어야 돼요. 그거는 KC 인증 없더라도 파이더라도 불법은 아닙니다. 비보호 배터리는 일반 소비자가 팩이 되더라도 불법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 부분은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연결 없이 낱개로 팩 형상만 있는 경우 당연히 불법입니다. 그 KC 인증받은 상태에서 훼손하여 판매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KC 인증받은 팩 상태에서 중고 파는 거는 상관없는데 이걸 이제 좀 변형해 가지고 분해해 가지고 안 그러면 훼손을 시켜 가지고 판매하는 거는 불법입니다. 3번하고 같은 말인데 KC 인증팩에서 분해하여 껴 판매하는 거는 당연히 불법이에요. 이해하셨죠? 여기서 보면 아까 전에 내용을 보면 일반 카페에서 그렇게 판매하는데 안 그러면 쇼핑몰에서 판매하는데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저렇게 파는 게 합법인지 알고 구매하신 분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그거 알고 법으로 따지면 불법입니다. 그리고 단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옛날에 개시인정법 초반에 되게 그것 때문에 고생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 DIY 하시는 분은 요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개인이 리튬이온, 리튬인산철 팩 작업하여 개인에게 무상 및 재료비 받고 분양 또한 불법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개인이 팩 작업해가지고 판매했을 때는 불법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자가 사용 목적으로 DIY 해가지고 사용하는 거는 합법입니다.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친구 및 지인이 부탁 시 DIY 하여 양도하는 거는 불법입니다. 근데 일반 분들 게시글 적든가 안 그러면 이야기할 때 지인이 부탁해가지고 DIY 해가지고 파워뱅크 분양해 줍니다. 난 뒤에서도 부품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지만 그 부분 대부분 다 불법이에요. 정말 중요합니다. 지인 안 그러면 아는 사람이 부탁해가지고 DIY 해줘가지고 분양하는 게 대부분 다 불법이에요. 팩만 됐을 때는 500W 정도 넘게 되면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죠. 파워뱅크 만들 때. 여기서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는데 다른 법에 의해 가지고 불법이 됩니다. 그건 좀 이따가 뒷부분 설명드릴게요. 단 지인이 배터리 가져와가지고 나는 단순하게 스폰만 치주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단 500W 이상은 KC 안전인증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부분. 근데 여기 또 함정이 있습니다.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또 전기 부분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 법이. 그 앞에는 배터리만 된 거고요. 이제 우리가 파워뱅크나 다른 것만 만들 때 보면 전기 부분하고 같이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다른 법이 또 적용이 됩니다. 같은 KC지만 법이 틀립니다. 파워뱅크 및 전기 DIY 불법 조건. 전기 DIY 시 전압, 여기는 이제 빠졌는데 전류값, 전압, 전류가 변경사항은 KC 전파 인정 대상입니다. 전파 인정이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서는 앞에는 안전 인정이고요. 여기서는 KC 전파 인정입니다. 크게 설명을 드리면 파워뱅크에서 USB가 장착이 되는 경우 우리 부품 많이 쓰죠. 시가잭형 생긴 USB나 뭐 또 다른 거나 이런 부분이 딱 들어가게 되면 KC 전파 인정 대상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이야기했죠. 내가 파워뱅크 만들어가 지인이 부탁해가지고 분양해 줄 경우 불법입니다. 그리고 파워뱅크에서 가변저항 전압을 변경하는 부분도 전파 인정 대상입니다. 전류 부분 조정하는 것도 이 부분도 다 KC 인정 대상이에요. KC 전파 인정이에요. 이 부분은 우리가 낚시 집어등 및 파워뱅크에서 LED 불밝기 조정하는 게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조광기 장착되어 있는 제품들, 그런 거 장착이 돼 있더라도 여기 오타가 났는데 전압 전류 변경하는 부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도 전파 인정 대상입니다. 그 개인이 파워뱅크 집어등 DIY 하여 분양 및 무상으로 양도하는 것도 다 불법입니다. 전파 인정에도 걸릴 수 있지만 아까 안전인정에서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 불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던 거, 지인이 부탁해가지고 파워뱅크 만들어가 줬잖아요. 안 그러면 파워탭, USB 들어가 있던가 가변저항 들어가 있는 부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불법이 됩니다. 법이 희한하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배터리 전기 DIY 시 당신도 범법자입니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런 성압기, 이런 조광기, 이런 강압 회로, 이런 부품을 사용하게 되면 다 불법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USB에 있는 시가잭 모양의 잠그는 거 있죠. 이 제품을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장착하잖아, 파워뱅크에. 당연히 이런 부품을 사용해 가지고 파워뱅크든 집어등을 만들었을 경우 지인이나 뭐 다른 사람한테 무상이든 유상이든 양도하게 되면 캐시 인증 안 받은 경우에는 다 불법입니다. 중고나라 같은 데서 구매하실 때 개인이 DIY 한 것들은 다 불법입니다. 중고 제품이든 새 제품이든 상관없습니다. 캐시 인정이 두 가지가 걸릴 수 있습니다. 전파 인정하고 안전 인정. 뒤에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순간에 범법자가 됩니다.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여기서부터 이제 다 나옵니다. 뭐냐, 대한민국에서 배터리 및 전기 DIY 한다는 것은 정말 악법도 법이라고 정말 힘들어요. 외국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을 되게 활성화를 시켜줘 가지고 소기업으로 이제 하다가 크게 이제 번질 수 있도록 또 어느 정도 DIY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좀 DIY 조금만 하려면 전체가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우리 일반 시청자분들이 뭐 친구가 만들어 줘 가지고 안 그러면 파워탭 한 개 만들어 가지고 분양하든가 부품값 받고 분양하시는 경우가 많죠. 안 그러면 뭐 누가 부탁하니까 별거 아니니까 만들어 줘 가지고 재료비만 받고 만들어 주는 경우, 안 그러면 어느 경우는 재료비보다 작게 받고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모든 게 다 DIY 무상 유상 분양을 하는 경우는 대부분 다 99%가 불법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범법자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피해갈 수 있는 부분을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여기까지만 보면 내보고 하지 마 말이가 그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저도 제가 DIY 한 거 분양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나도 모르게 불법 부품이 있고 안 그러면 뭐 구독자 같은 거 늘리기 위해서 무상으로 줄 수가 있죠. 한 대 분양해 줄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압 전류 변경하든가 뭐 조금만 손만 대면 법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신고하게 되면 제가 범법자가 되기 때문에 무상으로 뭐 준다고 막 하면 구독자 증가에는 되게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여기 3번부터 합법적으로 지인에게 무상 유상으로 분양하는 방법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500W 이상으로 팩 작업을 하십시오. 500W 이상으로. 그 두 번째는 USB 부품, USB 같은 부품 많잖아요. 아까 보여준 거. 그거는 KC 안전 제품을 보고 홀 작업만 해가지고 분양받는 사람이 지인이면 지인이 직접 조립하는 경우는 상관없습니다. 본인이 사용할 제품이기 때문에. 그 가변저항, 승압회로, 강압회로 지인이 직접 조립하는 경우는 상관없습니다. 왜? 다 만들어 놨고 내가 옆에서 부품 있더라도 네가 조립해. 그럴 때는 자가 사용 목적이기 때문에 불법이 안 됩니다. 웃기죠? 근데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이, 내가 조립할 때 조립했다 했다니까 네가 해줘. 그렇게 다 이야기하죠. 근데 법은 그렇습니다. 집어등에 사용하든가 LED에 사용하는 조광기도 지인이 직접 조립하면 됩니다. 이럴 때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뭐냐? USB 승압기, 강압기, 조광기 지인이 부품을 사가지고 오면 돼요. 만들어주는 사람이 부품을 안 사면 됩니다. 그거는 만들어주는 거는 지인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부품을 자기가 구매했잖아요. 그러면 자기 사용 목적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분이 부품을 사가지고 줬을 때는 그럴 경우는 합법입니다. 참 애매하죠. 정말 이 법이 보면 되게 애매하다고. 우리가 합법과 불법 사이에 정말 단 조그마한 차이로 합법이 되고 불법이 돼요. 우리 DIY 하는 쪽은. 왜냐, 법이 한 5, 6년 전에 완전히 강화가 됐거든요. 그때 저 DIY 할 때는 이렇게까지 까다롭지 않았는데 지금 법이 되게 강화가 됐기 때문에 그 단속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정말 알고 하셔야 되고요. 또 솔직히 DIY 하고 좀 내가 금손이하고 소문이 나든가 그럼 내가 만들 줄 안다고 되면 주변 지인들 솔직히 되게 많이 부탁을 합니다. 정말 부탁 많이 하거든요. 이럴 때 최대한 합법적인 방법으로 하세요. 합법적인 방법으로. 정말 이거는 중요한 거예요. 제 말의 숨은 의도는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든 부품을 KC 인정 부품으로 조립해가지고 분양해도 불법인가요? 이거 많이 질문하시더라고. 예, KC 전파 인정 대상입니다. KC 인정받은 부품 가지고 조립해가지고 KC 인정을 안 받고 판매하게 되면, 안 그러면 분양하게 되면 불법이 되는데, 대신 KC 인정받은 부품 써가지고 조립해가지고 KC 신청을 하게 되면 검사가 좀 쉽게 됩니다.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좀 긴 내용인데, 우리가 DIY 하면서 원목을 구매했던가 중고 배터리 구매했고 내가 파워뱅크 만들어 가지고 지인이나 주변에서 부탁해서 만들어 주는데, 어떤 사람이 신고를 하게 되면 당연히 만들어 준 사람은 위법을 했기 때문에 벌금이 상당히 셉니다. 벌금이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 부분은 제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KC 인정 막 법 실행하고 얼마 안 돼서 제가 이거 좀 경험이 있어가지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벌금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많이 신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DIY 하든가 안 그러면 파워뱅크 관심 있든가 전기 쪽에 관심 있는 분들 합법인지 불법인지 잘 알고 DIY 하셔야 되고, 구매하실 때도 안 그러면 내가 할 줄 알면 지인이 부탁했을 때도 어떻게 하면 합법이 되는지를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굳이 우리가 범법자가 될 필요는 없잖아요. 이번 영상을 처음부터 자세히 한번 좀 보시고 합법적으로 안전하게 DIY 생활을 하시기 기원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